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물가 폭등으로 서민경제 박살난다. 높으신 분들 부동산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답은 역시 미국 주식 ETF다. 이 이유로 한번 영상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사진 보시면은 화폐 가치가 엄청나게 폭락을 해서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하면 이런 많은 돈이 필요하다, 이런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금리 인하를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한은에서는 금리 인하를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제 물가가 계속 또 튄다. 왜냐? 미국이랑 한미 금리차라고 하죠. 금리차가 미국보다 2%가 낮기 때문에 결국 환율은 폭등할 것이고, 환율이 폭등하면은 당연히 우리가 90%, 80%를 다 수입하는 국가잖아요. 어떤 뭐 자원이나 이런 게 국가에서, 나라에서 뭐 어떤 자원, 뭐 기름도 안 나오고 가스도 안 나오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자원이 나오지 않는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80에서 90%를 해외 자원을 수입을 해서 가공을 해서 파는 이런 형태로 제조업이 발전했는데, 그러니까 뭐 해외 농산물이나 아니면 해외 식품이나 아니면 에너지 이런 것도 다 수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금리 뭐 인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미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를 지금 안 한다고 하기 때문에 물가가 튈 수밖에 없다. 환율이 폭등하면서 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미 연준에서, 죄송합니다. 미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이번에 안 한다고 했었잖아요. 안 하려고 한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한번 환율이 튀면서 국내 물가가 튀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소비자 물가는 뭐 3.1이라는데 이것도 솔직히 여러분들 사시다 보면 못 믿겠죠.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는데 정부에서는 3.1%밖에 안 올랐다고 이렇게 하고 있고, 특히나 우리가 신선 먹거리로 하는 농축수산물 물가 추이는 11.7%나 올랐다. 미친 거죠. 이 11.7%가 오른 거는 진짜 미친 거다. 그래서 주요 그 농축수산물 물가를 보니까 사과가 금사과 됐습니다. 사과가 88.2%나 올랐고요. 배가 87.8%, 그다음에 귤이 68.4%, 토마토가 36.1%, 우리 파, 대파가 <laughs> 23.4% 이렇게 올랐다. 이렇게 오르니까 서민 경제가 지금 팍팍하고 지금 서민 물가가 팍팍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김 가격도 지금 보면은 마른 김 있잖아요. 우리가 큰 김밥 말 때 쓰는 김이 도매 가격이 지금 2023년 4월 19일은 6,618원이었는데 24년 4월 19일 1년 만에 57.8% 급등을 해서 10,440원입니다. 야, 진짜 이것도 엄청나게 올랐고, 양배추 판매 가격 있잖아요. 중도매인 판매 가격도 24년 3월 19일 날 9,376원이었는데 24년 4월 19일 날 한 달 만에 이거 몇 배가 뛰었습니까? 20,860원. 뭐 두 배가 더 뛰었죠. 야, 이거 보면서 아, 진짜 대단하다. 제가 양배추를 또 좋아하는데 양배추 가격이 이렇게 뛰어서 진짜 사먹기 힘들거든요. 우리 마트에서 파는 것도 한 10,000원 가까이 가요. 한 8,000원? 양배추 한 통에 8,000원 뭐 이렇게 팔던데, 와, 진짜 이거 보면서 엄청나게 올랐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부동산을 살리려고 금리를 안 올리니까 그만큼 금리차, 한미 금리차가 그만큼 높아지니까 물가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다. 환율은 또 박살나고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환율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환율이 1,300원 위에서 이제 new normal, 새로운 이 평균으로 될 거라고. 1,300원 위에서 계속 가다가 이제 어느 순간 1,400원대 한번 터치를 하고 1,400원대 이제 넘어가서 이제 1,400원대가 이제는 새로운 new normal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점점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왜냐? 한국에서는 금리를 안 올리고 정신 못 차리고 건설사만 지켜주려고 하니까 그렇게 되고 있다. 그래서 건설사나 이런 데를 지켜주려고 하니까 서민 경제, 서민 물가는 당연히 박살난다. 이거 보세요. 지금 한국의 지금 물가 상승률 보면은 OECD 평균보다 높습니다. OECD 평균이 계속 내려오면서 5.32까지 내려왔는데 이동안 우리나라는 6.95까지 올라갔다. 이것도 솔직히 못 믿겠어요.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이렇게 통계를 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농축산물 가격 안정자금 집행률이라고 해서 이게 지금 집행률이 70%에서 총 예산을 이렇게 뭐 959억 원을 투입했다는데 이게 별로 뭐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투입하면 뭐예요? 지금 뭐 계속 물가가 튀어버리는데, 그리고 뭐 독점을 해서 중간 상인들도 많이 챙겨 먹고, 그 다음에 또 물가 뭐 환율이 올랐다고 해서 지금 에너지 가격이랑 올라서 또 그것도 또 대입을 해서 계속 올리니까 맥도날드도 5월 2일부터 16개 품목 가격을 인상을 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을 보시면은 냉면이나 김밥 이거 올라가는 거 보세요. 냉면이 7.2% 올랐고요. 김밥이 6.4, 비빔밥이 5.7, 김치찌개 백반이 4% 올랐고요. 짜장면이 4%, 그 다음에 칼국수 3.5, 삼계탕이 3.1, 삼겹살이 1.4% 이렇게 올랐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진짜 삼겹살 이 고기가 잘 안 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이런 뭐 냉면, 김밥, 비빔밥 이런 거 먹는 것보다 고기가 이제는 싸졌다. 예전에는 고기값이 비싸서 못 사 먹었는데 이제는 보면 냉면이나 김밥값이 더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체감상, 저도 살다 보니까 체감상 이제는 상대적으로 우리 고기값이 좀 싸졌다니까요. 자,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많이 느끼실 겁니다. 고기값은 원래 예전부터 비싸다 비싸다 했는데 다른 물품들이 김밥, 뭐 비빔밥 이런 데가 올라 버리니까 상대적으로 싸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김밥을 보시면은 바른김밥이라는 프랜차이즈가 4,300원에서 4,500원까지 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굽네 치킨도 뭐 이렇게 또 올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가 브랜드 프랜차이즈인 더 벤티나 뭐 이런 것도 카페라테 가격을 뭐 200원에서 500원 정도 올릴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파파이스도 또 가격을 5% 또 차등 적용해서 올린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우리가 뭐 좋아하는 커피, 치킨, 피자, 김밥이 줄 인상된다. 그래서 가정의 달 외식하기 겁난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다. 아, 이거는 뭐 금리를 올려주면서 물가를 우리나라도 잡아줘야 되는데 한국은행에서 그런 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가가 계속 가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한미 기준금리 추이 보면은 미국이 5.5예요. 여기 미국이 5.5인데 한국은 3.5로 뭐 10년속인가 11년속인가 몇 연속이죠. 하여간 10번 넘게 계속 동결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라갈 동안 동결을 하고 있으니까 2% 차이가 났다. 2% 격차가 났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환율이 튀겠죠. 그래서 환율이 튀었습니다. 이거 평균을 보면은 올해 7%나 올랐어요. 환율이. 이 환율이 돈 가격이 7%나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달러 대비해서 7% 이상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냥 단순 계산만 해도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7%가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물가는 7%가 올랐겠죠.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야 이거 뭐 그냥 잘못 해석하는 거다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냥 달러 대비해서 우리나라 가치를 보면은 7%가 하락했으니까 그러니까 수입을 하면은 수입한다고 하면은 7%가 오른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오른 겁니다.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거를 지금 보세요. 여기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원래는 금리가 높았었어요. 22년까지는 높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서 우리보다 23년 이후에는 아주 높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뭔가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게 있어야 돼요. 이 금리가 미국이 추월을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러고 있었다. 너무 저금리에 계속 가져가고 있다. 그래서 올리지도 않고 있다. 그러면은 환율이 당연히 박살나고 물가는 폭등을 한다. 그래서 그런데 책임지는 이는 한 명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박살났다는 얘기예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알리 테무가 왜 잘 나가냐? 중국산을 직구하는 알리 테무가 왜 우리나라에서 지금 쿠팡 다음으로 알리 테무가 이렇게 잘 나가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이에요. 왜냐? 알리 테무에 있는 제품을 검색해보면 쿠팡에서 파는 것보다 2배 내지 3배 이렇게 싸버리니까 이거 알리 테무를 뭐 못 믿겠다, 중국 사이트라 못 믿겠다 이렇게 하면서도 너무 싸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 거고, 다이소가 잘 되는 이유도 다 이런 거다. 물가가 너무 올라버려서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지금 중국의 알리 테무의 이 물가가 우리나라가 서민들이 살기에 딱 맞는 물가 아닌가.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다. 뭐 쿠팡이나 다른 업체들, 다른 국내 쇼핑몰들은 막 거기 중국에서 떼어와서 더 폭리를 취해서 이렇게 팔고 있잖아요. 팔고 있으면서 자기가 뭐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 자기가 뭘 한다, 뭐 이걸 팔아서 돈 번다 이렇게 하면서 강의를 팔고 그런 애들 유튜브상에 많잖아요. 그런 사기꾼 애들. 그런 게 보면서 참 한심하다. 우리나라는 진짜 어떻게든 등쳐먹으려고 하는 애들이 너무 많구나. 그래서 알리테무가 이 가격이 진짜 어떻게 보면은 뭐 중국산, 아니 쿠팡이나 다른 뭐 쇼핑몰에서 파는 것도 중국산 엄청 많아요. 이 공산품 값싼 제품들 10,000원 이하나 이렇게 조금 우리가 대충 다 쓰는 거 있잖아요. 뭐 플라스틱이나 뭐 나무로 되거나 이런 단순 이런 뭐 휴지통이나 이런 것들 거의 다 중국산입니다. 그 중국산을 떼어와서 우리나라 사이트에서 파는 거고요. 알리테무에서도 그걸 그대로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물가가 맞다니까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살기가 팍팍하고 지금 우리나라도 경기 침체예요. 경기 침체 왜 그러냐면 결혼도 안 하고 지금 애도 안 낳고 그러잖아요. 지금 보면은 경기 침체 너무 비싸다. 지금 월 500 벌어도 세후, 그것도 세후 월 500 벌어도 제가 사이트 뭐 블라인드라고 해서 대기업이나 아니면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인증해야 쓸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게시판이. 거기에 올라오는 글을 보면은 세후 500을 벌어도 살기 힘들다. 애 키우면서 살기가 너무 힘들다 하면서 뭐 얼마 얼마 고정비용 얼마, 애 들어가는 비용 얼마 얼마 하면은 진짜 주식 투자할 비용도 없다. 아예 남는 게 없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애를 키우고 이 물가에 어떻게 이렇게 살겠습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진짜 우리나라가 금리를 올려서, 이게 고금리라고 안 좋은 게 아니거든요. 금리를 올려서 노동의 가치를 올려야 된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 돈을 모아서 자산을 축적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기존에 이 50, 60대 분들, 죄송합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50, 60대 분들이 많으실 텐데 솔직한 거는 좀 얘기하고 넘어가야겠죠. 기존에 50, 60대 분들이 자산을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지켜주려고 계속 저금리로 가려고 한다. 그런데 이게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또 부작용으로 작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게 물가 폭등이고 환율 폭등이고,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이제는 일을 안 하려고 놔버린다. 왜냐? 내가 이거 200만 원, 300만 원씩 벌어서 언제 집을 사냐. 집은 더 멀리 가버리고, 그러면은 누가 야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결혼해서 애 낳고 집 사고 열심히 살아야지 이렇게 하는 젊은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 이제 젊은 사람들은 똑똑해져서 이제는 아 결혼 안 해. 아 나 그냥 결혼 안 할래요. 아 나 그냥 애 안 낳을래요. 그냥 저 혼자 그냥 잘 먹고 잘 살래요. 그냥 아파트 안 살아도 돼요. 원룸에서 그냥 짧게 살면 됩니다. 원룸 고시원 아니면 오피스텔 이런 데서 그냥 저렴하게 살면서 그냥 가겠습니다. 그냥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렇게 지금 20, 30대가 바뀌고 있다. 참 문제다. 그러니까 저출산으로 이제는 고령화되면서 점점 더 우리나라의 미래가 암울해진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해외 직접 판매 및 구매 보면은 지금 중국이 1위를 달리고 있잖아요. 원래는 미국이 1위였는데 이제는 중국이 2434억으로 1위다. 해외 지역별로 보면은. 그러니까 이 중국의 이 물가가 맞는 거예요. 솔직히 여기서 직구하는 물가가 우리가 진짜 살만한 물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거 보면서 직접 구매 뭐 이것도 지금 중국이 1등이죠. 이런 거 보면서 야, 진짜 우리나라가 뭔가 잘못돼도 정말 많이 잘못돼 가고 있구나. 걱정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알리 테무가 이렇게 잘 나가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뭐 알리 테무의 직구 플랫폼에 이게 들어오는 어린이 제품이 유해 성분이 있다. 뭐 신발이나 뭐 가방, 장난감 다 유해 성분이 있어서 몰아내야 된다, 못 들어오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뭐 알리 테무가 개인정보를 부당 수집을 해서 개인정보 유출 우려가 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든 알리 테무를 쫓아내고 우리끼리 독점을 해서 잘 해먹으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부터 잘 하고 알리 테무한테 남을 뭐라고 해야지. 우리 지금 보세요. 오픈 채팅방 개인정보 유출 6만 5천 건. 우리부터 이렇게 개인정보가 털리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정보 유출했다고 뭐 크게 처벌 받는 거 보셨습니까? 우리 지금 뭐 보면 저도 그렇고 매번 막 주식이나 뭐 하라고 권유 문자 오는데 이미 개인정보 다 털렸어요. 그리고 개인정보가 그렇게 가치가 뭐 어떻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 개인정보 유출한 애들이 처벌을 세게 받는 걸 못 봤어. 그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털리는 거 보세요. 알리 테무가 털렸으면 벌써 노발대발 했을 텐데 알리 테무는 개인정보 부당을 수집해서 유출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도 계속 트집을 잡는데, 아예 우리나라는 털려버린다. 우리나라 안에서는 개인정보가 털려버리는데 누구도 책임을 안 지고 뭐 보상도 잘 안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죠? 처벌도 미미하다. 이러면서 무슨 개인정보 유출을 걸고 넘어지고 참 이런 거 보면서 우리나라가 점점 갈수록 이제는 예전이랑 다르게 하는 짓이 너무 한심해 보여요. 한심해져요. 이제 보면은 다들 뭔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예전에 똑똑하고 열심히 혁신하고 발전했던 한국이 아니라 이제는 막 정신승리만 하고 트집만 잡고 욕만 하고 서로 진짜 이기적이고 그런 국가로 변한 것 같아요. 이거 국민연금도 이따 나중에 해드려야 되는데 국민연금도 지금 보세요. 세대 간의 이기심이 극도로 지금 높아졌죠. 뭐 50, 60대 분들은 아 우리만 받고 떠날 거야. 뭐 미래 세대가 뭐 35%를 내든 국민연금 50%를 내든 알바노 알 거 없다. 나는 몰라 하면서 나만 잘 먹고 살다 가면 돼. 뭐 이렇게 하잖아요. 참 이런 거 보면서 야, 우리나라는 국군이 다 하는 거 아닌가 참 걱정이다. 저도 진짜 이 나라를 열심히 사는 국민으로서 너무 걱정돼요. 이렇게 가는 게 진짜 목소리를 높여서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국민연금도 솔직히 말하면은 더 내고 더 받는 게 아니라요. 더 내고 덜 받아야 돼요. 지금 기성세대들도 빨리 수급률을 높여서 지금 9% 내는 거 뭐 15%, 20%씩 올려서 지금 저 포함해서 다들 20%씩 올려서 덜 받아야 된다니까요, 나중에. 그렇지 않고서야 미래 세대에 다 부담을 떠넘기는 건데 참 이런 거 보면서 걱정이다. 그리고 우리나라 있잖아요. 그 농수산, 뭐 축산 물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농가나 농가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그 또한 이제 줄어드는 인구 또한 65세 이상 고령 인구로 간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는 좀만 한 10년, 20년 지나면 다 돌아가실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농가에서 일할 청년들이 없다. 농가에서도 이제는 일할 청년들이 없어서 결국 농수산물 생산량이 줄어들겠죠. 생산량이 줄어들면은 결국은 해외에서 수입을 해야 되는데, 근데 환율도 박살나면은 당연히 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이것도 참 이런 거 보면서 걱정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매번 이렇게 이런 얘기도 해드릴게요. 주식 얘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사회 현상, 우리나라가 지금 돌아가는 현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조금 경고 차원에서 이런 거를 알려드려야겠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그림을 가져왔잖아요. 지금 저금리로 지금 뭐라고 해야죠? 미국이 지금 5.5%, 5.25%죠. 일단 한미 금리 차가 2% 나는데 우리보다 2% 높은 금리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든 금리를 안 올리고 내리려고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앞으로도 박살 날 겁니다. 그리고 여야 정치인들 다들 보면은 결국 부동산을 지켜주려고 하니까 돈을 계속 찍어낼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경제 원동력, 뭐 반도체를 잘 팔고 2차 전지를 잘하고 자동차를 잘 팔아서 우리나라가 발전해서 경쟁력이 있어서 GDP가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저출산 고령화되면서 GDP도 이제 횡보를 하면서 오히려 내려오면서 서서히 경제 성장률도 하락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결국은 부동산 가치는 떨어져야 되거든요. 하지만 정치인들은 부동산 원화 가치를, 원화 액면 가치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이 돈을 엄청나게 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물가는 폭등한다. 그러니까 이런 여기 지금 그림에서 풍자하는 게 뭐냐면 이런 농수산물 살려고 하면은 이런 엄청난 돈을 갖고 가야 이제는 우리가 어떤 뭐 사과나 뭐 배나 이런 거를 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걸 풍자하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이 많아야, 이렇게 돈을 많이 가져가야 이제는 우리는 농수산물을 살 수가 있다. 이렇게 화폐 가치가 이제 계속 금리를 올리지 않고 환율을 폭등시킨다고 하면은 원화 가치는 폭락을 해서 이제 뭐 생수 한 병을 살려고 하면은 뭐 100만 원을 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이게 이렇게 만화로 풍자를 했지만 이미 벌어지는 나라들 있잖아요. 남미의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나 다 그렇게 벌어지고 있죠. 그런 거 보면서 뭐 남미나 이런 데는 뭐 1년에 막 물가가 100% 오를 수도 있고 막 25% 막 하루 만에 25%가 튀고 그런다는데 우리나라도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진짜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지금 정신 차리고 해야 되는데 참 이런 게 걱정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 우리는 개인적으로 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나라가 그렇게 간다는데 지금 저기 멀리에서 기차가 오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만약에 기차 철로 위에 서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슈퍼맨처럼 기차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옆으로 철로 옆으로 비켜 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밖에 못해요. 달려오는 기차를 우리가 어떻게 멈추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힘이 센 슈퍼맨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존 버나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그냥 개인적으로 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 주식 ETF 이거 연금저축으로 꾸준히 모을 수 있죠. 그래서 1년에 600은 연금저축으로 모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퇴직연금 있잖아요. 퇴직연금 IRP 이거 받는 것도 DC형으로 하셔서 꾸준히 ETF들 모아 가셔라. 그리고 ISA도 ETF를 꾸준히 모아 가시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여러분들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금이나 아니면 비트코인 뭐 이런 걸로 갖고 계셔라. 왜냐? 원화 가치는 제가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부동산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원화 가치는 아마 폭락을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폭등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달러를 어떻게든 빠르게 원화가 있으면 빨리빨리 바로바로 바꿔서 달러로 여러분들 저축하고 계셔야 된다. 아니면은 미국 주식 ETF로 계속 모아 가셔야 된다. 안 그러면 진짜 이 원화 폭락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진짜로 걱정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서민 물가가 지금 폭등하고 있고요. 지금 서민 경제가 박살나고 있고 환율은 계속 오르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걱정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미국 주식 ETF로 모아가서 빨리 이런 거를 대비하고 뭐 노후 대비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